Lord, I'm struggling. Show me what I have to be thankful for.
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 주 기쁨우리 말씀 토크를 진행하게 된 기쁨우리 조장 전지훈입니다. 돌아오는 주일은 맥추감사절입니다. 하여 이번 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6절 말씀입니다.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. 맥추절을 지키라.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. 아멘. 맥추감사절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이라는 강대국 속에서 종생활하며 노예되었던 때를 벗어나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가나안 땅에서 처음으로 수확한 보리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린 날을 시작으로 합니다. 그래서 보리 맥자와 추수할 때 쓰는 추자를 써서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으로부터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이라는 땅을 약속으로 받게 됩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곧바로 가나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하고 40년 동안 광야라는 곳에서 머물게 됩니다. 그 광야는 어떤 곳이냐면 낮에는 온도가 너무 높고 또 밤에는 온도가 너무 낮아져서 사람뿐만 아니라 그 어떤 생명체도 살아가기 힘든 환경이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또 살아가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때가 되어 그토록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장 처음 수확한 첫 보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입혀주시고 먹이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함으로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. 우리도 그렇게 감사드리면서 살고 싶지만 특히 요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 때문에 감사드리면서 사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죽으실 수 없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러 오셨습니다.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 처할지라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쁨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기쁨우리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By the way, it's not a bill. It must be umpteen bills. Also by the Senate Finance Committee to get to work on a tax reform. Well, the first thing we've got to make sure is that we raise the tax. We've got to
Lord, I'm struggling. Show me what I have to be thankful for.